대한민국 동부전선을 지키는 책임감과 용기의 상징. 이들이 바로 삼 군단의 최정예 제삼 공병여단 First in, Last out. 전장의 시작과 끝을 지배하는 전사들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비장한 기운이 감도는 인제의 한 훈련장. 장병들을 태운 차가 속속 도착을 하고 알 수 없는 장비들도 눈에 띄는데 과연 오늘 이곳에 무슨 일이 있는 것일까?
어, 지금 여기 굉장히 막 비장한 그런 분위기인데요. 그 이유는 바로 오늘이 삼공병여단 최정예 전투 공병을 뽑는 소부대 전투기술대회가 있는 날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과연 누가 최강의 자리에 오르게 될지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치열한 현장이 지금 펼쳐진다.
산악군단에서 어, 피와 공이 험준한 산악지형을 이기고 극복하기 위해서는 우리 공병부대가 어, 이러한 어떤 훈련을 통해 가지고 부단한 전투기술을 연마를 해야 됩니다. 따라서 평소에 강인한 체력과 그리고 정신무장 또한 부단한 전투기술을 연마를 통해서 언제든지 또 어디서든지 싸워 이길 수 있는 정예 산악공병부대의 육성을 위해서 현재와 같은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평가에 앞서 뭔가 확인에 나섰는데 대원들 앞에 놓여진 이것이 바로 지뢰 탐지기. 지뢰 탐지기를 신속 정확하게 조립하는 것이 첫 평가. 지뢰지대 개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관문이다. 시작을 알리는 신호와 함께 소대원들의 응원도 거세졌다. 탐지병들의 어깨가 무거워지는데 최첨단 장비이기에 복잡하고 정교한 단계를 거쳐야 완성되는 지뢰 탐지기. 하지만 탐지병들 시간보다 더 빨리 조립을 끝냈다. 이어진 지뢰지대 개척. 탐지병이 탐지를 하면 표지병이 탐침으로 지뢰를 발견하는 숙달된 팀워크를 보여주는데 행동으로 말하는 이들이 바로 최고의 전투 공병이다.
오늘 좀 잘 된 것 같아요, 훈련이?
예, 알겠습니다. 원래 열 개 찾는 건데 열한 개 찾아가지고 평상시 됐습니다.
헉, 진짜요? 지뢰를 감지하면 무슨 소리가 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이게, 이게 지뢰뿐만 아니라 철 같은 거나 쇠 같은 걸 방지를 해도 이게 삐 소리가 나가지고 이게 지뢰인지 철, 아니면 철인지 분간하기 어려워서 그럴 때마다 좀 이게 탐침을 하고 하는데 좀 그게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알아요? 지뢰 감지를 딱 했을 때 그 소리를 한번 들어볼 수 있나요?
예, 알겠습니다.
어, 진짜 그 영화 라분 보셨죠?
예, 알겠습니다.
드림 그런 느낌으로 한번 시연해 주세요. <laughs> 어! 어! 어, 깜짝이야. <laughs> 어머, 삐용! 삐용! 막 이런 사이렌 소리 같은 게 들리네요.
예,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잘 한 데는 어떤 노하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역시 평상시 때 계속 이런 지뢰 탐지기로 연습을 하고 훈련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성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음.
숨 돌릴 틈 없이 다음 평가를 준비하는 장병들. 위험해 보이는 물건들이 가득하다. 장병들 사이의 공간이 긴장감으로 꽉 채워졌는데
이때까지 해왔던 거 그대로 하면 돼. 그러면 우리 우승할 수 있고 일 등 할 수 있어.
저기요.
예, 알겠습니다.
지금 어떤 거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저 파란 통이 뭐예요?
자, 파란통은 암모늄 나이트레이트라고 해가지고 폭파물 장애물입니다.
네. 아, 오늘 우리 우리 소대만의 장점이 있다.
그동안 엄청난 준비 기간을 통해서 전열을 굳게 다져서 충분한 훈련 기간을 거쳤기 때문에 어떠한 훈련도 아무런 애로사항 없이 완벽하게 수행할 자신이 있는 그런 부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준비 많이 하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어, 얼마나 준비하신 거예요?
어, 한, 한 달가량 준비했습니다.
한 달 동안?
예, 그렇습니다.
어, 오늘 좀 자신이 있나요? 어떤가요? 이 대회.
그렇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어, 대회 임하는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어, 다른 소대에 적수가 안 되도록 엄청 열심히 해서 저희 소대가 일 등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신감이 좀 넘치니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우!
출발과 동시에 폭약을 들고 뛰는 장병들. 길을 폭파해 적의 이동을 지연시키는 폭파 장애물 도로 대화구 설치는 그 단계마다 그 어떤 실수도 방심도 있어선 안 된다. 평가관의 눈도 더욱 날카로워졌는데 이제 회로를 잇는 마지막 단계. 그렇다면 폭파의 결과는 완벽하게 성공!
방금요, 훈련용 폭파였는데도 진짜 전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실제로 폭발을 하면 그 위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결에서 이동한 실폭파장.
매번 우리가 이렇게 훈련을 해왔지만은 내가 갖고 있는 장비와 장애물들이 실제로 운영됐을 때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에 대해서 한번 눈으로 보고 느껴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어.
긴장과 설렘으로 기다리는 사이
폭파 실시!
엄청난 굉음을 울리며 터지는 폭약들. 이 폭발물들이 전장에선 가장 두려운 존재이자 공병의 또 다른 힘이다.
폭파되었습니다.
장병들에겐 엄청난 경험이었을 듯한데
근본 실물 폭파 시범의 목적은 평소에 교보재로만 하던 것에서 벗어나서 주요 폭약류인 전기 뇌관, 도폭선, 주요 지뢰류를 실물 폭파를 통해서 우리 공병이 가지고 있는 폭약류에 대한 위력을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와, 정말 아까 온 하늘을 쩌렁쩌렁 울리면서 터졌던 포탄이 실제로 위력이 이 정도입니다. 제가 들어가서 한번 비교를 해봐야 여러분이 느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주희가 직접 들어가 봤더니 어이구야, 이거 개미만해 보인다.
어, 무서워. 잠깐만 올라가야 되는데. 잠깐만요. 나 좀 올려줘. 잠깐만. 와, 이렇게 많이 팔다니.
날씨고 기세 좋게 내려갈 때 알아봤다.
오늘 실제로 폭파된 거 혹시 처음 봤나요? 아니면 몇 번 봤나요?
실제로 폭파된 건 처음 봤어요.
아, 진짜요? 보니까 어때요?
그 상상했을 했던 것보다 훨씬 뛰어난 폭발력을 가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폭발을 직접 한 걸 보니까 아, 내가 하고 있던 일이 이렇게 좀 대단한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남은 기간이 길진 않지만 열심히 훈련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삼공병 여단에서 기술 경연 대회도 보고 또 실물 폭파 장면도 보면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공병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정말 만능 엔터테이너고 책임감도 있어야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는데요. 어, 이렇게 최강의 공병 소대를 뽑는 대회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 합니다. 다음 주에 정말 더 어마어마한 게 남아있다고 하는데요. 육십 초 후에가 아니라 다음 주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탑플래툰 경연대회 다음 주를 기대하시죠.